안녕하세요. 충팔에서 충팔입니다. 네, 오늘 장은 아주 좋게 끝났고요. 좋게 끝났습니다. 끝났고 저는 오전 넥스트 장에 삼성전자 비중 70% 들고 있던 걸 5%대, 일단 오늘 현재가 5%대 전량 매도했습니다. 아유, 삼성전자로 훌륭하게 하고 나왔고요. 그리고 오전장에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전량 매수했습니다. 현재 한 12% 정도 수익권에 있고요. 수익권에 있고. 자, 자꾸 뭐 이러면은 뭐 네 자랑만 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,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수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삼성전자를 매도하고, 이유인즉슨 삼성전자 및 SK하이닉스가 너무 급하게 이틀 동안 쫙 오르길래, 이럴 때는 저의 기본 가치관처럼 수익 실현을 해 놓는 게 맞겠다라는 판단하에 그동안 조정을 받았던 두산 에너빌리티, 제가 왜 두산 에너빌리티를 샀냐? 제가 한전 기술을 들고 있습니다. 한전 기술을 비중 30%에 들고 있다 보니까 얘가 좀 마이너스예요. <laughs> 네, 그동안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를 안 봐도 원자력 관련주 쪽이 <laughs> 마이너스가 났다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. 알고 있어가지고 대한전선을 굳이 사도 되는데 어차피 대장주를 사야 써야 되는 걸, 그래서 제가 대한전선을 한전기술을 비중 30%밖에 안 뒀던 게 대장주가 아니라서, 네, 일단은 약간 담궈봤습니다. 담궈봤는데 쭉 빠지더라고요. 사자마자 쭉 빠져가지고 조정을 받던데 마이너스 거의 18%까지 이제 조정을 쭉쭉쭉쭉 받았었습니다. 네, 받았고, 뭐 아닐까 다를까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도 뭐 별 수 있겠습니까? 두산 에너빌리티가 조정을 받으니까 한전 기술이 같이 조정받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제가 오전 타이밍에 두산에너빌리티가 튈 때가 됐겠다라는 생각하에 네, 전량 70% 매수를 했습니다. 하고 12% 수익이 났습니다. 다행히 났고, 오늘 수익 실현을 하려고 들었지만 제가 한전기술이 아직 마이너스권에 있기 때문에 네, 한전기술이 충분히 플러스권에서 제가 익절하고 나올 거거든요. 그럴 것 같으면 두산에너빌리티를 한전기술이 플러스권 될 때까지 들고 있어도 된다라는 계산이 나왔습니다. 계산이 나와서 예, 지금 뭐 거의 고가 마감했죠. 고가 마감했고 15%, 네, 15% 마감했고요. 자, 이제 조정에서 튀어오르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재명 대통령께서 고맙게도 <laughs> 탈원전 비슷한 얘기를 자꾸 얘기를 해주시는 바람에 조정을 잘 받았습니다. 받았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AI의 전기 소모 때문에 영국조차도 다시금 원전을 8기 정도를 더 생각하고 있다 할 정도로 지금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화력발전, 풍력발전, 그 다음 태양광을 해가지고 그 전기를 갖다가 수요량을 맞추지를 못합니다. 네, 그런 판단하에 두산에너빌리티를 들어갔고요. 이 모든 큰 돈이 왔다 갔다 그랬는데 그냥 맹목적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. 일단 차분하게 생각하에 하고 이제 또 대세 상승주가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타이밍 요럴 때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는데 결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 또 여러분들 좋은 투자들 하셨고요. 주말 동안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충팔 LS 충팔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